그러니까 뇌를 행동 모드로 맞춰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네.
음.
그러니까 고민이 많이 될 때 고민을 고민으로 이기려고 하지 말라는. 그러니까 흔히 우리 이런 얘기해요.
네.
의지로 극복해.
어.
음.
전 그 얘기는 뭐랑 비슷하다고 말씀드리냐면 어, 국영수 예습복습 철저히 학교 공부 열심히 하면 서울대 갈 수 있어. 학원은 왜 다녀? 과외는 왜 해? 랑 같은 얘기예요.
음.
거의.
어.
음.
음.
그러니까 그 스님들이 하안거라는 거 들어가시거든요. 동안거라고.
네.
네.
이분들이 겨울에 석, 여름과 겨울에 두 달 내지 석 달씩 절문을 닫고 참선만 하세요.
음.
네네.
그럼 나오면 이제 기자들이 가서 어떠셨습니까? 마음이 많이 맑아지셨습니까? 그럼 아, 잡념을 없애기 너무 어렵습니다.
음.
어.
역시 열, 열, 용맹정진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프로 참선하시는 분들도 잡념이 안 없어져. 고민이.
네.
이분들은 정말 고민할 게 없는 우리같이 뭐 속세 인간들도 아닌 사람들이
어.
네.
네.
근데도 고민을 의지력으로 극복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음.
이거는 탐색하는 겁니다. 고민을 우리 결정하기 위해서 어떤 실행하기 위한 전 과정이잖아요.
음.
그거는 뇌의 관점에서 탐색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치타라고 칩시다.
음.
그러면 어느 놈을 잡아먹을까?
음.
네.
어느 영약을 잡아먹을까? 고민하는 그런 시기예요.
음.
근데 그때 그 고민을 한 다음에 실행을 옮기면 치타가 막 달려가요. 저는 이걸 동물의 왕국을 보면서 느꼈는데 얘가 치타가 막 잡아서 가젤 영양을 잡으러 가는데 옆에 새끼가 한 마리 있더라고요. 근데 얘를 안 잡고 원래 잡으러 간 놈을 잡으러 가.
어.
음.
나 같으면 딱 멈춰서 어, 이놈 있네? 하고 딱 잡을 것 같은데.
난 한
네.
음.
놈만 패.
예.
<laughs>
즉 실행 모드로 옮겨지면
네.
네.
더 이상 고민을 하지 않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그 우리 뇌는 한 번에 하나밖에 못 해요. 즉 탐색을 할 땐 탐색하다가
음.
음.
행동을 할 때 행동으로 가.
아.
그래서 탐색을 하다가 행동 모드로 바꿔버리면 탐색을 끌 수가 있어요.
음.
뭔지 아시겠죠?
예.
네.
그러니까 근데 이 탐색, 근데 그 산책, 천천히 산책할 땐 탐색을 계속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약간 집중해서 하는 행동들 있죠.
예. 예.
네.
그거를 하면 탐색 모드가 자연히 일시, 일시적으로 꺼져요.
음.
음.
뭔가 집중하게 됨으로써.
네.
네네.
그래서 이미 우리는 사실 하고 있는 게 머리 복잡해지시면은 잠깐 야 담배 한 대 피러 나가자. 나가서 하신다든지 아니면 잠깐 밖에 나가서 뭐 편의점 가서 뭐 사 먹는다든지 아니면 어머니들 같은 경우 집안 청소 갑자기 확 하기 시작한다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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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아니면 뭐 봄옷을 다 꺼내가지고 한번 막 개키고 버릴 거 버리고 이런 뭔가 신경 쓰는 일을 하고 나면 잠깐 머리 복잡한 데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근데 우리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얘랑 싸워서 이기려고 그래.
음.
어.
<laughs>
근데 그건 뇌만 의지력만 소진하는 거죠.
네.
의지력이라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에너지가 드는 일이라 의지력을 이용한 일들을 많이 하면 그 다음 일을 할 때 의지가 박약해지고 유혹에 빠지게 돼요.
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탐색 모드로 잽싸게 바꿔서 바꿔보는 게 도리어 훨씬 쉬운 일이다.
음.
행동 모드로.
행동 모드를 아마 탐색 모드를 행동으로 바꾸시면
네네네. 네네.
네.
잠깐은 끌 수 있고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 훨씬 나아지는 면들을 볼 수
음.
음.
있습니다.
에너지도 좀 쓰고 나면 충전해야 되니까.
예,
네.
아, 충전 시간.
그러니까 의지도 소모되는 거라서요.
예.
음.
그러니까 몇 개 소개한 실험들을 보면 굉장히 의지력을 많이 쓰게 하는 연, 뭐 산수를 풀게 한다든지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에는 유혹에 금방 빠져요.
음.
어.
음.
이런 실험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지력이 소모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세일즈하거나 이런 부분들도 처음에 막 딴 거를 이제 하게 한 다음에는 금방 더 물건을 사게 만든다든지 뭐 이런 류의 이제 전략 같은 걸 짠다는 얘기도 있긴 하지만은 그렇듯이 내 의지력을 한없이 갈 수 있거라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게 뒤에 남아 있으면 앞에 있는 자잘한 애들은 아, 좋아, 대세에 따르는 것도
음. 음.
음.
나쁘지 않은 방법 같아요. 왜냐하면 네. 정말 중요한 거에 내 남아있는 에너지를 몰빵해야 되니까.
네.